엄마랑 함께 어, 이제 롯데몰을 가지고요. 콩지 언니를 만나러 갑니다. 연어 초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풀망고 빙수입니다.
사, 오, 칠, 팔, 구.
치즈. 연어등 오랜만에 먹는 연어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laughs> 여러분, 스콘이 도착했어요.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여러분 스콘이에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콘. 요거는 치즈 스콘이고 요건 플레인 스콘인 것 같아요. 잼도 이렇게 들어있고 <laughs> 맛있겠다. 식빵이가 먹고 싶어서 <laughs> 지금 <laughs> 이거 보고 있는데 식빵아! <laughs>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저는 지금 땅끄부부를 하다가 이제 스콘이 도착해가지고 받았는데 어, 동생이 이제 씻고 나오면 먹어야죠. 아라뱃길 가는 중.
어, 여기 봐. 나나, 위에.
어, 고양이다. 식빵아!
내가 감히 뺄 생각, 빼라고는 얘기 못 하겠어요.
식빵아! <laughs>
아, 우리 식빵이도 열심히 다이어트 시켜야 돼. 고구마 먹이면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제가 작업하는 이런 공간을 좀 보여드릴까 해서 지금 이렇게 찍고 있는데요. 음, 저는 이렇게 맥북, 맥북이랑 이렇게 찍어봐 드려야 되나? 이렇게 보면은 음, 맥북, 맥북을 쓰고 있고 맥북에다 듀얼 모니터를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줍니다. 그래서 오늘 작업을 조금 해볼까 합니다. 음, 커피도 이렇게 탔어요.
한 화를 쓰기 전에 저는 이런 노트에다가, 노트에다가, 어, 보면은 이런 식으로 트리트먼트를 작성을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트리트먼트를 작성을 한 다음에 이걸 바탕으로 이제 요 한글에다가 이렇게 작성을 하고, 한글 아니면은, 음, 이 스크리브너로 작성을 해주는데요. 보면은, 어, 이렇게 스크리브너, <laughs> 스크리브너로 이렇게 해줘요. 스크리브너는 좋은 게 일단은 몇 글자 썼다는 게 나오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씁니다. 근데 요즘에는, 옛날에는 연재를 했을 때, 최근에 연재를 했을 때는 스크리브너로 썼는데 요즘은 한글이 더 좋더라고요. 저는. 어, 한글이 더 좋아서 일단 한글로 쓰고 있고, 이제 십일 화를 써줄 차례입니다. 십일 화를 써줄 차례여서 봐야 돼요. 십일 화를 써주기 전에 트리트먼트를 써줘야 되겠죠? 그래서 요 펜으로 장소를 먼저 써주고, 뭐 주인공의 집이면은 저는 여기서 주인공 이름이 해슬이에요. 해슬의 집 이렇게 써주기도 하고, 이렇게 샵 해슬의 집 이렇게 써줘요. 그런 다음에 줄거리를 막 쓰는 거죠. 제가 오만 자를 쓰고, 오만 자면은 십 화 분량이거든요. 십 화 분량을 쓰고 이제 태고를 다 한 다음에 투고를 했어요. 지금 십 화 분량은 투고를 한 상태이고, 어, 뭐 북팔에서 지금 심사가 오늘 오후에 나오기도 하고, 만약에 안 되면은 산무에서 떨어지면은 저는 이제 투고에서 결과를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녀석들의 직접적인 문제가 있었죠. 바로 산책 나가기 전부터 심하게 흥분하는 행동인데요.
이 산책 훈련은 집 안에서부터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산책 나가는 시간 과정이 몇 분입니까? 그럼 아이들은 그대로 흥분된 상태에서 산책을 나가기 때문에 발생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 분 걸리는 시간을 삼십 분으로 이 아이들의 흥분이 가라앉으면 그걸 보상과 함께 산책을 진행하시게 되면 아이들은 산책할 때 끌고 나가는 거, 짖는 거 자연스럽게
그렇다면 산책 문제 해결을 위한 솔루션 복습해볼까요? 코코에게 분리불안 증세를 보이는 처리를 위한 솔루션까지 배워봤는데요. 솔루션을 받은 후 가족들과 함께 꾸준히 훈련을 실천하고 있다는 보호자.